안녕하세요. 실례가 안 된다면 개껌 하나만 얻어먹을 수 있을까요?
손? 아니야. 배꾸 기다려. 자, 먹어.
내 새끼 우리 애기 마마 거의 귀엽지. 내 새끼 집에서는 요정 밤엔 양아치.
강아지를 기른 뒤의 장점은 귀엽습니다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 싸가지 없는 흰자위, 하찮은 쌀알, 뚠뚠한 요 각선미. 너무너무 귀여워요.
쓰다듬어? 이제 끝.
일어나! 일어나야지. 지금 너 이거 또 10분으로 또 미루면 문제 있어. 일어나. 하루 다 갔어, 지금. 해 중천이야. 일어나.
비스듬히 누워있고 소파에서 누워있고 배를 깔고 누워있고 방에서도 누워있고 심지어
또 그걸 못 봤네, 우리 또. 정말 보려고 왔네.
그렇네.
나머지 식구들이 다 식탁에서 뭘 먹으래 자장면 왔다 얘는 그냥 누워있고 누워있어요.
맞아, 맞아.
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?
Who's that sexy thing I see over there? That's me standing in the mirror.